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물 그리기 마지막 편 어, 완성 단계입니다. 그 전에 어, 색을 켜켜이 쌓아서 어, 두텁게 발라준 상태에서 이제 모서리 부분이나 어, 빛을 강하게 받는 부분을 찾아주고 어, 좀 더 세밀하게 보는 과정인데요. 같은 하이라이트 부분이지만 어두운 곳에도 밝게 어, 빛이 닿는 부분이 있고 또 밝음에서도 더 밝은 단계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어두운 면에서 밝은 부분을 처리해 줄 때는 완전히 밝은 부분보다는 덜 밝게 표현해 줍니다. 그래서 입체감에 있어서 방해되지 않도록 어, 색감을 조절하면서 어, 묘사를 해주시는 것에 주의하셔야 합니다. 만약에 어두운 면에서 갑자기 밝아졌을 때 이 전체적인 입체감에서 어, 벗어나게 되는데요. 그때 어, 형태가 찌그러져 보일 수 있고 또 양감이 어, 살짝 어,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유의하셔서 반사광도 어두운 면 안에서 너무 밝게 칠해지지 않도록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 반사광은 그 어두운 면 안에서 어두운 색보다 채도가 좀 더 떨어지는 어, 그런 색으로 표현을 해주시면은 어, 여러 가지 그 입체적인 면이나 그런 것에 어, 영향을 주지 않고 어, 이렇게 묘사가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너무 짙게 어, 어두운 면이 어, 칠해졌을 때 다시 조금 밝은 어, 카민이나 그런 색으로 다듬어 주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아래 꼭지 부분을 어, 손을 대고 있는데요. 위에 있는 몸뚱아리보다는 아래에 있는 꼭지 부분이 조금 더 어, 덜 밝고 채도가 떨어지고 좀 어두울 수 있겠죠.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어, 색을 칠해주고 또 그 꼭지와 달려있는 윗 부분보다는 아래 부분의 밝고 어둠의 차이가 그 대비가 윗부분보다는 좀 덜하다는 것을 유념하셔서 묘사하시면 좋겠습니다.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